하는 것보다 그냥 한 명이 하는 게 훨씬 편한 것 같은데 힐 부담이 적어서.
5, 4, 3, 2, 1.
그랬어?
딜해라.
<clears throat> 이동.
바닥 조심하세요.
공성 같은 거 받지 맙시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영웅이 죽었습니다.
윤회하시고.
끝나고
1조 가야 돼서 발 준비하셔야 돼요.
버프 좀 해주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조금만 내려볼게요.
바닥 조심하세요.
오케이. 와리 돌려주시고.
여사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오는 거 보세요, 왼쪽.
안 풀린 거 있는 것 같아? 좀 때려줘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저거
괜찮니?
당신이 대상입니다.
안 풀린 것 같은데, 화천이 거?
본인이 안 푼 거지, 저거는. 안 풀린 게 저거.
전발 좀 해주세요.
뭐 하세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전발 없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또 시작하자마자 많이 죽는다, 또.
버프 좀 주세요.
대충 해서.
타야 돼요.
오는 거 보고.
넉백,
넉백 조심. 전발 없으니까 조금만. 힐러분들 해제도 꼭 나가는 거 보고 해주세요. 바로 하지 마시고. 시간 괜찮으니까. 10개 다 먹었고, 다 도착하고 내려오면 불.
샌들.
끝까지 딜. 풀려도 그냥 딜 하시면 돼요. 시야 꼭 빼지 말고 다 나가서 밟아주셔야 돼요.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하나 다 밟혔고,
됐구나. 탱 빼주고.
좀 뺄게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조금만 더 뺄게요. 여기까지.
나갔다 온 타이밍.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나갔다 온 타이밍.
지금 나가요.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딜해라. 당신이 대상입니다.
뭉쳐요? 이거 고핀 칠 거에 풀리는 거 있어요?
하나. 그린치 뭐 줘? 아, 마이님한테 뭐 자축 좀 줄래? 아, 주부 좀 줄래, 마이님? 마이님 주부 좀 줘.
당신이 대상입니다.
여기 다 풀 수 있는 사람이야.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이고, 잠깐만, 잘못 봤다.
모이고.
죄송.
계속 한번 쓰고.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clears throat> 됐어, 다시 또 봤어.
밟아주고 앞에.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오른쪽 하나. 됐고. 끝났어.
<clears throat> 클릭을 잘못했네. 죄송해요.
넉백.
좀 잡아.
하나 살아. 좀 죽어서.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자리 잡고 도발해.
일주 준비.
도발했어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바닥 조심하세요.
그래요?
야, 새가 날라오기 전에 깨졌는데? 정신 밖에 안 나오게 되지, 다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자, 안 건져 많고.
안쪽에 다 깔렸어요. 이거 마지막 광선 피하고 밟아요.
하나, 이거 둘. 됐어.
됐어요?
방선 봐요? 방선 봐. 방선 봐요.
버섯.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 어머니 나한테 왔다.
자, 도발할게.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조금만 뺄게요. 조금만.
당신이 대상입니다.
모이고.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당신이 대상입니다.
씨앗. 오른쪽, 오른쪽. 됐고.
됐어요.
도발했어요. 모이는 타이밍. 1, 2번 좌측이고,
당신이 대상입니다.
다, 룸님이 그거, 1번.
영웅이 죽었습니다.
전발 준비.
이러면 버프 좀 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나가고 2번. 3번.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만피, 만피.
광선 피해야 돼.
도발해주고, 풀렸으면.
도발할게.
좀 빼줘야 돼.
영웅이 죽었습니다.
힐러 한 명 죽었어. 전발. 없고. 힐러 왜 자꾸 죽은 거예요? 그렇죠?
당신이 대상입니다.
당신이 대상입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잘 살려봐야 되거든, 클로드. 살릴 수 있냐, 이거?
생존기 아끼지 마요. 쭉 뺄게요.
왼쪽, 뒤, 뒤, 뒤. 뒤 하나 더. 오케이. 1번 해줘요.
좀 뺄게요.
한 명씩, 한 명 3대무로 해줘야 돼.
당신이 대상입니다. 광역 데미지 들어와요.
데모가 없나? 아, 있구나.
영웅이 죽었습니다.
홍성 양 풀어야 돼요.
바닥 조심하세요.
뛰어야 돼요. 쭉 뛰어야 돼요.
힐러 좀만 살려봐. 좀만 살려봐, 좀.
씨앗은 안 밟아도 될 것 같은데 특임까지는 해야 되나?
네, 도발할게, 그냥. 도발 한번 할게, 아프니까. 여기 지금 강선 지나간 데서 보면 돼.
당신이 대상입니다.
아니, 나 안 해도 되겠다.
안 해도 안 해, 안 가도 돼. 갔어? 설마? 안 갔지? 네, 지금.